올해 겨울 들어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AI 발생 지역이 영암, 고흥, 고창, 정읍 등 전남 북지역에 집중되면서 방역에 비상이 걸렸다. 농림축산식품부는 28일 올해 겨울 들어 오리농장에서 고병원성 H5N6형 조류인플루엔자가 확진된 지역은 전남 영암 3곳, 전남 고흥 1곳, 전북 고창 1곳과 정읍 1번지곳 등 모두 6곳으로 늘어났다. 오리 사육량의 전국 60%를 차지하는 전남 북지역의 수평 전파를 막기 위해 방역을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다. 농축산부는 내년 1월 3일까지 7일 동안 영암 고흥 지역에 이동 중지 명령을 내렸다. 아직 수평 전파는 확인되지 않았다. 발생지가 대부분 철새 도래지여서 접촉을 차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설명했다. 특히 국내 2위의 오리 산지인 영암 33농가 69만 마리 에서는 지난 10일에 이어 19일과 26일 잇따라 세 차례 바이러스가 확진됐다. 나주와 더불어 전국 오리 사육량의 수위를 다투는 영암이 잇따라 뚫리자 영암군은 연말연초 휴일을 반납한 채 수평 전파를 막기 위해 24시간 비상근무를 하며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일종 영암군 가축방역팀장은 날씨가 추워질수록 바이러스가 활발해지기 때문에 불안이 커지는 상황이다. 내년 4월까지는 이어질 것 같아 바짝 긴장하고 있다고 말했다. 발생 지역은 인근에 철새 도래지가 있고 사육 밀도가 높다는 공통점이 있다. 철새 접촉과 수평 전파를 막기 위해 인파가 몰리는 해넘이 해맞이 행사도 잇따라 취소되고 있다. 전남도는 19개 시군의 연말연초 행사 20건을 서둘러 취소했다. 김상현 전남도 동물방역과장은 아직은 자연 발생적으로 AI가 나오고 있는 만큼 고천암호, 순천만 등 철새 도래지 주변의 방역에 집중하고 있다. 수평 전파를 막기 위해 연말연초에 가금류 사육 농가 방문을 자제해 달라는 홍보활동도 곁들이고 있다고 말했다. 오리 사육 농민들도 잇따른 이동 제한 조처에 발이 묶이고 연일 이어지는 검사 시료 채취와 농장 주변 소독 등으로 삼중고를 겪고 있다. 또 우리 농장도 뚫리면 어떡하나라는 불안감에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는 등 심적 압박을 호소하는 이들도 적지 않다. 안관옥 기자 오컨@hani.co.kr.